네, 최근 건설사들이 미래 먹거리 확보를 위해서 이 친환경 사업으로의 포트폴리오를 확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 가운데 에스케이에코플랜트가 해상 풍력 발전에 집중하기 위해 관련 기업인 삼강 엠앤티를 인수했다고 하는데요. 오늘 이슈, 오늘 이슈 추적에서는 관련 이야기와 함께 이 신재생에너지 업종 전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소영 뉴스캐스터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소영 캐스터. 이 최근 글로벌 에너지 산업 정책의 트렌드를 보면은 이 신재생 에너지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국내 발전사 같은 경우에 오히려 이 재정 건전화를 이유로 이 신재생 에너지 관련 산업 투자를 줄였다고 하는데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국내 에너지 산업의 판도가 신재생에너지로 빠르게 변환하고 있습니다. 아직 큰 행보는 보이지 않고 있지만 미국의 인플레이션 법안에 따라 재생에너지 용량이 크게 늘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한국전력 산하 여섯 개 발전 공기업들이 재정 건전화를 이유로 국내외 신재생에너지의 사업 투자를 축소하기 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과 남동, 남부, 중부, 동서, 서부발전 사업들의 이천이십이에서 이천이십육 년 재정 건전화 계획 자료 등을 보면 이천이십육 년까지 최소 이조 천억 원대에 이르는 국내외 신재생에너지 사업을 축소하거나 철회, 매각하겠다는 계획을 기재부에 제출했습니다. 먼저 서부발전이 여섯 개 발전자 회수 중에 가장 많이 감축하겠다고 밝혔는데요. 국내 태양광 및 연료전지 사업 등 세 건의 사업 축소와 연료전지 한 건의 사업 철회 등을 통해 천칠백사억 원, 또 신재생에너지 지분 투자 축소 등 철회 등으로 삼천팔백사십억 원 등을 총 오천오백칠십사억 원을 줄이는 안을 마련한 것으로 나타났고요. 또 해외 수력 사업 등의 규모 축소 등을 통해 이천사십억 원 등을 감축하겠다는 계획도 세우는 등 신재생에너지 관련 투자 감축 규모는 총 칠천육백십사억 원에 달했습니다. 다음 한국수력원자력 역시 국내 사업에서 천오백칠십칠억 원, 해외 사업에서 천삼백오십이억 원, 총 이천구백이십구억 원의 신재생에너지 사업 조정 계획안을 내놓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기준 한국의 재생에너지 비중은 육 점 칠 퍼센트로 브라질이 팔십사 퍼센트, 독일 사십칠 퍼센트, 이탈리아 사십이 퍼센트에 비해서 낮은 수준인데요. 특히 일본은 물론 베트남과 중국보다도 재생에너지 비중이 현저히 낮고 오이시디 평균인 약 삼십 퍼센트와 비교해도 사분의 일 수준에 불과한 상황입니다. 최근 글로벌 신용평가기관 및 투자기관이 기업의 이에스지 경영을 평가할 때 알이백을 주요 기준으로 삼는다는 점에서 이번 국내 발전 자회사들의 투자 축소안이 세계적인 흐름에 맞지 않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기후 위기 상황에서 발전 공기업들이 신재생에너지 확대라는 글로벌 흐름에 역행하고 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국내 기업들 이에스지 경영을 평가를 할 때 알이백이 중요한 평가 요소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 기업들의 이 알이백 현황 어떻습니까?
네, 먼저 방금 전 기업 평가에 사용된다는 알이백에 대해서 먼저 짚고 가겠습니다. 알이백은 Renewable Energy 백 퍼센트의 약자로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량의 백 퍼센트를 이천오십 년까지 풍력과 태양광 등 재생에너지 전력으로 충당하겠다는 목표의 국제 캠페인인데요. 최근 글로벌 공급망의 현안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의 알이백 참여 기업 수는 스물한 곳으로 전 세계 사 위에 해당하는데요. 하지만 이천이십 년까지 가입 기업은 여섯 개에 불과했고 지난해는 여덟 곳, 올해는 일곱 곳이 참여한 가운데 실질적인 성과를 보고한 기업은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알이백 연차 보고서에는 한국을 재생에너지 조달이 가장 어려운 국가로 말하고 있는데요. 국내 에너지 연구기관 엠버는 지난 사월 십일일 보고서에서 이천이십 년 한국의 팔 대 수출 대기업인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현대차, 포스코 등의 국내외 전력 사용량은 팔십사 점 구 테라와트로 같은 해 한국에서 생산된 풍력 및 태양광 발전량이 이십일 점 오 테라와트인 것과 비교하면 약 네 배에 달하는 양이라면서 한국의 대기업들이 국내에서 재생에너지 확보에 어려움을 겪게 되면 향후 십 년 동안 핵심 경쟁력을 잃을 수 있다고도 말했습니다. 그리고 전체 전력 가운데 재생에너지 기반 비중도 매우 낮은 상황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 한국의 재생에너지 비중은 사 점 구 퍼센트로 지이십 국가 중에 사우디아라비아와 러시아 다음으로 낮은 수준입니다. 이러한 저조한 한국 기업들의 성과는 재생에너지 기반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는 점이 가장 큰 이유인데요. 한국의 전체 전력 가운데 재생에너지 생산 비율은 팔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한 상황입니다. 재생에너지 기반 전력을 획득할 옵션 자체가 부족한 것이 가장 큰 이유로 꼽히고 있는데요. 또 적절한 에너-, 재생에너지 공급 또한 부족한 것으로 조사됐고 규제 이슈와 적절한 규모의 인증서 거래 부재, 피피에이 부재 등도 그 이슈인 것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국내 친환경 에너지 시장 아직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태양광과 풍력이 대표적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관련 업계의 움직임이 더 커지길 바라보겠습니다.
네, 국내 기업들의 알이백 현황까지 알아봤습니다. 이 최근 트렌드에 맞춰서 국내 기업들도 신재생에너지 산업에서의 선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소영 뉴스캐스터와 함께했습니다. 네, 미국에 이어서 유럽에 이르기까지 현재 이 기후변화 대응에 있어서 이제 재생에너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탄소중립 시대에 가장 높은 성장세가 예상되는 곳이 아무래도 이 풍력 발전일 겁니다. 이 최근에는 육상을 넘어서 또 해상에서 또 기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우리 업체들이 이 시장에서 특히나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취재 기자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부 방서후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방 기자, 이 해상풍력 단어 많이 들어봤습니다. 근데 정확한 의미가 어떤 겁니까?
일단 말 그대로 바다에 풍력 터빈을 설치해서 이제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으로 전기를 생산하는 방식입니다.
네.
어, 해저 지반에 고정시킨 기초 위에 그리고 발전 타워, 발전 타워를 올려서 이제 발전하는 고정식, 그리고 해저 지반에 닻과 쇠줄로 연결된 부유체 위에 발전 타워를 세우는 부유식으로 나뉘는데요. 이 육상 풍력에 비해서 입지 제약에서 자유롭고 또 에너지원으로 사용할 바람도 육상보다 훨씬 강하고 균일하기 때문에 재생에너지 중에서도 발전 효율이 가장 높다고 평가받습니다. 어, 이런 장점들 때문에 좀 세계 이제 해상 풍력 설치 용량이 오는 이천오십 년에는 지난 이천이십 년 대비 한 칠십 배 가까이 급증한 이천 기가와트에 달할 전망입니다. 어, 우리나라 전체 발전 설비 용량이 한 백 기가와트라는 정-, 어, 정도라는 점을 감안하면 한 삼십 년 뒤에는 뭐 거의 인도 정도 되는 나라에서, 인도 정도 인구가 많은 나라에서 쓸 만큼의 전기를 바닷바람에서 끌어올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 인도 인구 하면은 약 한 십억 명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 정말 좀 잠재력이 큰 시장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큰 시장에서 우리 기업들이 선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딥니까?
일단 해상풍력 발전 장치의 구조를 먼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이제 기초, 그리고 이제 기둥, 그리고 터빈으로 나뉩니다.
예.
어, 그런데 굉장히 거대한 이 발전 장치를 육지도 아니고 지금 바다에 설치해야 하기 때문에 이 기초 작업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다양한 해상 플랜트, 어, 겨-, 건설 경험을 가지고 있는 우리 업체들은 바로 이 기초, 즉 하부 구조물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삼강 엠앤티가 있는데요.
예.
이 구조물을 뭐 최대 구십오 미터, 또 이천 톤 정도의 무게로 제작할 수 있는 유일한 회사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구조물이 큰 게 왜 중요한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 터빈이 커질수록 발전 단가가, 단가가 낮아지기 때문에 큰 터빈을 달기 위해선 당연히 구조물부터 커야 합니다. 어, 앞으로 설치되는 대부분의 해상풍력 발전 장치는 어, 한 십사 메가와트 이상의 터빈을 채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대형 터빈을 버틸 수 있는 하부 구조물 기술을 보유한 삼강 엠앤티의 수주가 늘어날 수밖에 없고요. 어, 이미 현재 매출 대비 한 뭐 네 배 수준의 수주 잔고를 쌓아놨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국내에서만 조단위 추가 수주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 상당한데 이 지금 윤석열 정부의 에너지 산업 정책의 방향을 보면은 원전이란 말이죠. 그런데 지금 말씀하셨듯이 이 해상 풍력 발전 좀 가능하다고 볼 수 있을까요?
일단 원전이 확대되더라도 좀 우리나라 수출로 먹고 살잖아요.
예.
그러니까 좀 글로벌 표준을 외면할 수는 없을 겁니다.
네.
어, 정부가 해상풍력 발전 사업 허가를 최근 부쩍 내주고 있는 것도 그 때문인데요. 어, 대표적으로 삼강 엠앤티의 모회사인 이 에스케이에코플랜트가 글로벌 에너지 기업인, 어, 글로벌 에너지 기업들과 울산이나 전남 등에서 추진 중인 이 점 육 기가와트 규모의 해상풍력 발전 사업이 있습니다. 어, 총 다섯 곳의 발전소 가운데 네 곳이 현재 발전 사업 허가를 받았고 그중 한 곳이 새 정부 출범 이후에 허가를 받았습니다.
어, 이 다섯 곳의 발전소 모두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삼강 엠앤티가 공급할 수 있는 하부 구조물과 해상 변전소 등의 규모만 거의 삼조 원에 달할 전망입니다.
네, 국내에서의 규모는 삼조 원가량이고 그렇다면 해외 수준은 어떻습니까?
일단 해상풍력 시장 규모가 아직 작은 국내에서조차 지금 이 삼강 엠앤티의 일감이 늘어날 조짐이 보이는데 어, 해외에서는 그야말로 정말 이 쏟아지는 주문을 걱정해야 할 정도라고 합니다.
네.
어, 당장 이제 원전을 해상풍력으로 대체하기로 한 대만부터 보면요.
예.
벌써 지금 육천억 원 규모의 수주를 최근에 따냈고요. 음, 해, 지금 또 추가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한 구천억 원 정도의 추가 수주가 가능할 것이라고 합니다.
네.
어, 그리고 이 대만의 해상풍력 설치 목표 그리고 그 현지화 비율 또 삼강 엠앤티의 그 시장에서 하부 구조물 점유율을 감안하면 보수적으로 잡아도 한 이천삼십오 년까지 오조 원 정도를 더 따낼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인플레 감축법 시행으로 풍력 시장이 커질 미국이 있는데요.
예.
벌써 지금 기가와트급 발전소 한 곳에서 하부 구조물 공급 견적서를 보내왔다고 합니다. 어, 한 본계약까지 한 일 년 반 정도 협상이 진행된다고 하니까 빠르면 뭐 내년 말, 내후년이면은 또 수주 낭보를 들려줄 것 같고요.
예.
음, 이 미국의 경우는 특히 좀, 어, 이 마음은 간절한데 해상풍력 인프라를 갖추지 못했습니다.
네.
따라서 이 하부 구조물 같은 경우는 전량 수입을 해야 하는데요. 어, 거리상 이제 유럽 업체들에게 주문을 넣어야 하지만 제작 경험이 부족한 업체들에게 맡겼다가는 뭐 공기 지연이나 불량으로 좀 손실을 기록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높은 운송비 부담을 짊어지더라도 좀 한국 업체와 손을 잡을 것이 거의 확실시 되고 있고요.
네. 예.
뭐 이 밖에도 유럽이라든가 호주 등지에서 굉장히 주문이 많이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뭐 여러 나라에서 이 관련해서 관련 문의가 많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다면 삼강 엠앤티 이외의 기업 어디가 있습니까?
일단 기초 하부 구조물 분야에서는 삼강 엠앤티가 앞서고 있는데 아까 이제 저희 그 해상풍력 발전기 구조를 봤을 때 이제 기초 위에 타워가 있잖아요.
네.
그 기둥을 이제 의미한 타워가 있는데 이 타워 같은 경우는 뭐 씨에스윈드라든가 뭐 동국 에스엔씨 이런 업체들이 지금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요.
네.
이 씨에스윈드라는 곳은 좀 이제 미국 공장이 있기 때문에 그런 어, 미국향 수출이 기대가 되고 또 동국 에스엔씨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좀 어, 활약이 기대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육상풍력 발전소 이제 시공 경험이 많았던 코오롱 글로벌이 최근 또 해상풍력 발전에 진출을 하면서 또 이제 활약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네, 점차 성장하고 있는 해상풍력 발전과 관련해서 국내 기업들의 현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산업부 방서후 기자였습니다. 계속해서 신재생 업종 에너지에 대한 이 투자 매력 살펴보고 추석을 앞두고 흔들리고 있는 우리 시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석현 우리은행 투자상품전략부 부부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앞서 이야기했듯이 뭐 최근 부진한 상황에서도 이 신재생 에너지 관련해서는 좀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예, 예, 예.
뭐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영향도 있고 지금 트렌드가 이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 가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 신재생 에너지 투자 지금 들어가도 될까요?
뭐 가장 이게 촉발시킨 게 말씀하셨던 대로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그러니까 아이알에이 법안이죠.
네.
이 법안이 이제 통과되면서 이게 그 기폭제가 좀 되고 있는데, 이 아이알에이 법안의 가장 그, 그 관심이 그러니까 모아지고 있는 부분은 이게 상당히 장기간에 걸쳐서 영향을 미친다라는 얘기고요.
예.
보통 이런 어떤 세금 관련 법안들은 한 일 년, 뭐 짧게는 한 이 년 정도 영향을 미치는 건데, 이거는 지금 세금 인센티브가 십 년간 상당히 큰 폭으로 작용을 하는 걸로 지금 설계가 돼 있습니다.
예.
어, 그 주식시장 측면에서는 그 어떤 산업의 수혜가 가시적으로 안정적으로 얼마만큼 오랫동안 영향을 미칠 것인가가 상당히 주가에 좀 영향을 많이 미치는 요인으로 작용을 하게 되는데, 말씀드린 대로 이게 십 년간 그 작용을 하는 법안이기 때문에 주가의 어떤 즉각적인 반응을 일으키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어, 지금 현재는 뭐 전기차, 배터리, 그다음에 태양광 이런 쪽에 핵심적인 수혜가 예상이 되고 있고, 방금 그 리포트에서 나온 대로 이 풍력 쪽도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뭐 그 잘 아시다시피 지금 시장 흐름은 그 성장주들이 미국 금리 인상하고 시장 금리가 좀 오르면서 많이 지금 타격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이 지금 그 친환경 관련 테마 같은 경우는 어 물론 이쪽 테마 역시 valuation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고금리에 취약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이 그 정책에 따른 어떤 세금 수혜 이런 부분들이 고금리에 따른 어떤 부담감을 상쇄시켜주는 요인으로 작용을 하면서 일종의 어떤 방어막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예.
국내 업체에 대한 관심은 아무래도 그 글로벌 경쟁력이 있느냐 없느냐 이쪽에 지금 초점을 맞춰야 될 것 같고, 어, 국내 어떤 산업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나라 에너지 정책이 이제 탈원전이 이제 원점으로 돌아가면서 아무래도 친환경 업체한테는 국내 상황만 놓고 볼 때는 약간 이게 제약 요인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음. 예.
그 우리나라 일 차 에너지원에서 차지하는 그 신재생 에너지, 그러니까 재생 에너지 이, 이 비율이 한 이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우리나라가 이쪽 산업 분야에서 계속 성장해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는 있긴 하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 탈원전 정책이 원점으로 돌아가면서 이게 이제 그 빠르게 어떤 개선시킬 여지가 이렇게 많지 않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예.
따라서 일단 국내 업체에 대한 관심은 어, 국내 어떤 시장보다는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 이게 그 엠에스가 상당히 높은지 이런 쪽에 포인트를 두고 어, 그 주요 업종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질 필요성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이 우리 시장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잭슨홀 미팅 이후에 우리 증시도 계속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뭐 환율을 비롯해서 다양한 대내외 불확실성 속에 국내 증시 회의적인 전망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특히 이번 달에는 에프오엠씨 회의도 예정되어 있는데 우리 증시 이번 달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뭐 전망이 낙관적이지는 않습니다.
예.
일단 잭슨홀 심포지엄 이후에 그 파월 의장의 어떤 긴축적인 어떤 그 매파적인 어떤 연설 내용을 좀 거칠게 지금 시장이 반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원달러 환율에 대한 불안감까지 좀 겹쳐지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어떤 불안정성이 상당히 지금 큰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적으로는 지금 말씀드린 이 두 가지 요인이죠. 연, 연준에 대한, 연준에 대한 어떤 우려감, 그리고 어, 환율 문제, 이 두 가지 문제가 지금 진정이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은, 같은데, 근데 일정을 보게 되면 일단 그 팔 일 날 그 예정이 돼 있는 파월 의장의 연설이 예정이 돼 있습니다.
예.
팔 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한, 한 열 시 정도, 밤 열 시 정도 이제 예정이 돼 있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그 파월 의장이 어떤 얘기를 해줄까가 이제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예. 음. 예.
그 연설의 핵심 주제가 그 통화 정책으로 지금 잡혀 있기 때문에 분명히 연준 정책과 관련된 내용들이 표출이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 어, 그 다음으로 이제 관심을 가질 부분은 뭐 잘 알려졌다시피 다음 주 예정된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결과 발표가 이제 관심을 어, 가질 필요성이 있을 것 같고요.
예.
지금 현재 시장 예상치를 기준으로는 미국의 팔월 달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동월 대비 한 팔 점 일 퍼센트 올랐을 걸로 예상을 되고 있고, 지난달, 그러니까 칠월 달 이 수치가 직전월에 비해서 좀 많이 낮아지면서 팔 점 오를 기록을 했었거든요.
네. 음. 네.
이번 달에 팔 점 일 정도까지 내려와 준다면 어, 물가가 좀 안정이 될 수 있다라는 어떤 기대감이 자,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에는 좀 긍정적인 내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
근데 다만 지금 말씀드린 수치는 전체 소비자 물가지수 결과인데 어, 핵심 소비자 물가지수 증가율 같은 경우는 지금 예상치가 한 육 점 일 정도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음. 예.
이 수치는 칠월 달 오 점 구보다는 조금 올라간 수치이기 때문에 전체 소바, 소비자 물가지수 그 상승률이 하고 핵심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 결과가 다소는 엇갈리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 핵심 물가가 다시 반등하는 모습에 대해서 우려가 좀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그 너무 낙관적인 시각으로만 어, 가져서는 좀 안 될 것 같고요.
예. 음. 예.
실제 결과가 지금 예상되고 있는 전체 소비자 물가지수 팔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이게 좀 더 낮아질 수 있을지, 또는 이게 팔을 좀 하회해서 칠 퍼센트대로 진입을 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출 필요성이 있을 것 같고, 뭐 그 다음으로는 뭐 그, 그 시장에서 다 얘기하고 있는 그 구월 달 에프오엠씨 회의, 이게 이제 분기점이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음. 그쵸. 네, 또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아무래도 환율인 듯 싶습니다. 정말 무섭게 환율 올라가고 있어요. 이 외국 외환 당국의 구두 개입에도 불구하고 계속 오르고 있는데 뭐 말씀하신 것처럼 이 에프오엠씨를 기점으로 조금 안정화를 찾을 수 있을까요?
일단 기대는 좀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단기에 지금 올랐고요.
예.
지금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지금 올해 들어서, 올해 들어서 오늘 지금 한 그 천삼백팔십육 원 정도까지 오른 거를 감안을 했을 때 한 십육 퍼센트 좀 넘게 지금 환율이 올랐습니다.
네.
그러니까 달러 대비 원화가 평가 절하가 됐다라는 뭐 얘기인 것 같고요. 다른 주요국 통화에 비해서 원화 가치 좀 하락이 조금 더 심한 건 사실이긴 한데, 지금 미국 달러화 지수가 올해 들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올랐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의 상승폭이 그렇게 뭐 유독 원달러만 안 좋다, 뭐 이건 아닌 것 같고요.
예. 음. 그쵸.
근본적인 원인은 역시 미국 달러화 강세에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중국 경제라든가 뭐 위안화 그 약세라든가 또는 우리나라 무역수지 적자 확대 이런 것들도 영향을 미치고 있지, 있긴 하지만 상당 부분은 글로벌 외환시장에서 두드러지고 있는 달러화 강세가 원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당분간 달러화가 계속 강세로 갈 것으로 많이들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천사백 원 돌파 가능성은 상당히 좀 높아 보이고 한 천사백오십 원 정도까지도 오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우선 분기점은 팔월 달, 그러니까 팔 일이죠. 팔 일 날 이씨비 통화정책회의가 예정이 돼 있는데 어, 시장에서 얘기하는 대로 한 그 칠십오 비피 정도 인상이 결정이 된다면 어, 연준을 따라서 이씨비도 상당히 그 강하게 통화정책을 피는 거기 때문에 달러가 다소는 진정이 될 수 있을 가능성이 좀 있고요.
예. 음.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 구월 에프오엠씨 회의가 될 텐데 오십 비피냐 칠십오 비피냐 이걸 이제 떠나서, 떠나서 파월 의장이 그 통화, 그, 그, 그 성명서나 또는 기자회견을 통해서 밝힐 정책 기조에 대한 뉘앙스가 지난번 잭슨홀 심포지엄 때보다 조금 완화될 수 있을지 아니면 다른 시각을 좀 보여줄 수 있을지 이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춰야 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환율을 천사백오십 원까지 상단을 열어놔야 된다, 뭐 말씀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박석현 우리은행 투자상품전략부 부부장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